휴대폰은 어떻게 저장돼 있어요?
휴대폰에?
네.
그런 것까지 밝히고 싶지 않습니다. 창피하기 때문에.
뭐 있는 것 같아요.
아, 우리만 볼게요.
예.
아이, 뭘 봐.
어? 카메라는 안 찍고 저만 볼게요.
내가 한두 번 속은 줄 아냐? 이 방송국 사람들아.
아니야, 진짜. 아니, 한 번만 보고 당신으로 안 돼 있을 거 아니에요.
어? 아, 그렇게는 안 돼 있지.
당신으로 돼 있지 않아요. 그렇지. 하트 이런 거 있을 것 같아.
아니, 이것도 안 하려고 그랬더니 해야 된대. 하래. 그래서 협박 받아가지고 한 거예요.
이야.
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래.
우와.
아, 이것도 어?
우와.
진짜.
궁금해요. 어?
아니, 이것도
이렇게 길게 써 있을 줄.
어.
뭐 6자인데. 여섯 자네요.
그래도 내 사랑은
아, 이건 내가 쓴 게 아니라 이거 자기가 불러준 대로 적은 거예요. 아, 이거 해야 돼. 그러니까 해야 된대. 저는 이런 거를 썩 선호하지 않습니다. 진짜로.
그러시는 분을 알아서 깜짝 놀란 거예요.
예. 예? 뭐가요?
약간 남사스러워 하실 것 같고 이런 표현을 <laughs> 또 뭐 있는데요?
아, 그러니까 지금도 이거 바꾸고 싶어요, 진짜로. 예?
하자고 하신 거.
아니, 예, 아, 여기 있는 건 없는데 뭐 하자는 거? 그 뭐 운전할 때 손을 잡자고 한다든가. 어? 남자들은 기아면서 안 하는데 손을 올려놓고 있는 게 습관이거든. 이렇게 하다가 이거 올려놓고 근데 자꾸 손을 잡자. 운전 옆에 있으면 그래서 하, 안 돼, 싫다고 그러면 또 이제 뭘 할까 봐 그냥
싫지 않으시면서 뭐.
그런 거죠. 아이, 그 싫진 않죠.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. 특히 이게 우회전 좌회전할 때는 얼마나 불편한지 알아요? 예, 진짜로 이 사고의 위험이 있다고.
제가 먹고 싶다는 거는 막 다 만들어주고.
뭐 만들어 주셨어요? 먹고 싶다니까.
카레.
내 재미가 없었어. 카레.
카레. 그리고
그러니까 카레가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인데 제일 잘 만들어가지고 카레 잘 만들어주고.
사랑꾼 맞으시네요.
아니 근데 되게 약간 츤데레예요. 그래서 이제 겉으로 이제 표현하는 부분들을 굉장히 쑥스러워하고 어색해하는 사람이에요.